안녕하세요. 실버스타입니다. 우리 집에 리갈 제라늄이 이렇게 어, 첫 꽃이 지고 다 이렇게 음, 꽃대 잘라줬는데 이렇게 이 차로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얘는 칸탕, 칸탕메이, 칸탕메이예요. 얘는 버무, 버무다, 버무다 로즈. 얘는 피치클라우드. 처음에 필 때보다는 이렇게 꽃이 많지는 않아도 이렇게 다시 또 펴가지고 새롭네요. 홍소저, 홍소저는 얘도 사과처럼 노동초예요, 노동초. 아이고, 어째 이렇게 꽃도 열심히 잘 피는지. 먼저 핀 꽃은 시들고 이제 베리팝이 다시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사랑스럽고 예쁜 언제나 예쁜 사과, 사과예요. 얘는 색감도 예쁜 누구나 좋아하는 비비키에트예요. 아, 예쁘네요. 프릴감도 좋고, 아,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보세요. 이거 붕어힘의 홍조가 이렇게 이쁜 애인 줄은 몰랐어요. 얘가 지금 첫 꽃이 폈는데 너무 예뻐요. 와, 비슷하기는 송겨울하고 비슷한데 얘는 좀 송겨울보다는 하얀 지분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쁩니다. 색감이 실제로 보면은 환상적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스블라썸. 어, 얘는 꽃이 핀 지 오래됐는데 이렇게 펴가지고 계속 이렇게 예쁘게 오묘한 빛깔로 물들고 있습니다. 진짜 매력적이네요. 아, 예뻐라.
아, 혼자 보기 아깝네 진짜. 아, 예뻐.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어, 조울, 조울 로망. 음, 진짜 예쁘죠? 역광이라 색감이 잘 나오진 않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예뻐요. 음, 조울 로망 강력 추천합니다. 유폴로네즈 너무 예뻐요. 예, 스트로베리 봉봉이 꽃대가, 꽃대가 이렇게 세 개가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풍성하게 폈네요. 어, 성장세도 좋고 너무 예쁩니다. 꽃 모양이 참 특이합니다. 얘는 구비도 안 해줬는데 이렇게 총대도 맸네요. 이쁜 짓 하느라고. 음, 예쁘라. 빛나비씨예요. 지엘 그라시아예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예쁜 봄노을 보시면서 여기까지 찍을게요. 감사합니다.